대한민국 공식 얼짱 커플 안정환 이혜원의 특별한 가을나들이 현장. 이른 아침부터 온 가족이 총출동한 이곳은 다름 아닌 미용실. 아내가 지켜봐서일까? 남편 안정환은 오늘따라 꼼꼼하게 머리를 매만진다.
오늘 리원이는요, 기분이 정말 좋아요. 축구 연습으로 바쁜 아빠가 리원이랑 엄마랑 함께 하시거든요. 아빠도요, 리원이랑 함께라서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보세요. 아빠는요, 제 얼굴만 봐도 저렇게 행복해 하신다고요.
운동하시는 숙소 계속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집으로 왔다 갔다 하세요?
집에 올 때도 있고 거의 이제 숙소를 요즘엔 많이 숙소에 있어갖고.
그럼 유치원 가고 막 어떻게 하고 그런 거 못 보시겠죠, 잘.
네, 제가 아침에 더 먼저 일찍 나가요. 자고 있을 때.
이쁜 짓 하고 그런 거 잘 못 보시면.
그러니까 밤에 저 이제 운동 갔다 오면 같이 놀죠. 늦게까지.
어느새 불쑥 컸어요, 정말로.
어느새 크진 않았어요.
<laughs> 자연스럽게 컸나?
네, 엄마 해야 되는데 아빠랑 놀러 가자. 손 빨리 말고.
같이 있는 시간보다 떨어져 지낸 시간이 더 많은 만큼 아쉬움과 미안함이 더 깊기만 하다. 비록 짧은 순간이라도 리원이와 함께할 때는 열혈 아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동생 갖고 싶다거나 막 이런 얘기 아예 안 하죠.
리원이 하나도 이렇게 끔찍해 하시는데 동생은 안 보실 건가요?
네, 해요. 리원이 동생 갖고 싶어요? 네, 동생 갖고 싶어요? 안 갖고 싶어?
아, 그래? 안 갖고 싶어? 뭐야, 집에서 하는 게 그냥 힘든 거야?
제가 질투가 조금 심하거든요. <laughs>
에이, 무서워?
그러니까요, 정말 많이 컸어요.
지금 몸이 다 피곤한 상태니까 나 좋은 아기를 낳으려면, <laughs> 튼튼한 어린 아기를 낳으려면 좀 이렇게, 예, 이제 좀 있죠, 생각 있죠.
아, 생각은 있으신 거구나, 그러면.
하나는 더 낳아야죠. 아들을 낳아야죠, 이제. 창피해?
남다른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무엇보다 가족을 아끼고 사랑하게 되었다는 안정환.
엄마, 아빠,
하루빨리 리원이에게 씩씩한 남동생도 만들어주고 알콩달콩 행복한 웃음이 끊이지 않는 핑크빛 한 가족을 꾸려나가고 싶다.
어짜. 자. 왜, 안 해도 돼.
전속 코디가 따로 없다.
땀만 지워져.
이거 기름기만 없으라고.
능숙하게 얼굴을 매만져주는데 어째 정환 씨가 점점 더 멋있어진다 했더니
일로 와봐, 여기.
야, 무슨 나 저기 중앙시장 가는 거야.
이게 다 꼼꼼한 아내 혜원 씨 덕분이셨군요. 특별한 날에 걸맞는 뜻깊은 바자회. 불우 이웃을 돕기에 마련된 이 바자회는 이혜원이 직접 마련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외조. 안정환이 손님에게 맞는 옷을 골라주며 직접 판매에 나서 보는데 단연 여자 손님에게 인기 폭발. 정환 씨 오늘 실적이 아주 좋으시겠는데요.
그냥 제가 한다고 했는데 남편이 좋은 거 하니까 도와준다고. 그래서 선수 친구분들, 선수분들 다 오셔가지고 도와주신다니까 한 거죠. 혼자서 못하죠. <laughs> 약간 것도 있고.
강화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새침 공주님, 어디를 그렇게 가시나요?
아이스크림 어디서 났어요? 응?
샀어요.
샀어요? 이 형이 욕심쟁이네.
다 사 먹으면 되잖아요.
다 사 먹으면 돼?
네.
리원이가 사주면 되잖아요.
저는 아니에요.
응?
어디 갈 거야? 뭐?
좋아요.
어디서 났어요?
왜?
네.
내가 이따가 하나 사.
리원이가 말을 너무 잘해요.
네, 많이 늘었죠? <laughs> 안 그래요. 저는 또 제 생활에 뭐 규칙이라면 규칙이 남편이 운동을 하고 집에 왔을 때 제가 이왕 될 수 있으면 집에 있으려고 하거든요. 또 아이랑 놀아주려고 하고 하니까 하루에서 한 반나절은 같이 있어요.
또 다른 화제의 커플 김남일 선수와 김보민 아나운서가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 늦게나마 참석했다.
다 끝났는데.
제일 먼저 대표팀 선배들에게 깍듯하게 인사부터 올리고
이쪽.
이거 날 잡으신 분들 이쪽 보세요.
일부러 해산 시간에 맞춰서 오신 거 아니에요?
선배들에게 처음 소개하는 자리여서인지 이만저만 쑥스러운 모양. 후배로서 늦었으니 알아서 자진신고 하려는 듯 이리저리 둘러보며 옷들을 고르려 나섰다.
이거. 아까 저기 골라놨어.
김남일 씨가 쏘시지 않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거를 빌미 삼아서 오늘 제대로.
오늘 계산은 예비 남편 김남일의 목. 물 만난 고기 마냥 신이 난 김보민을 보던 혜원이 아리송한 미소를 짓는다. 혜원씨, 그 미소의 의미는 뭔가요?
신혼이야, 역시.
안정환 선수는 안 하시나 봐요?
옛날엔 나도 그랬다는. 또 신혼이면 좋죠.
네.
좋아하시던가요?
네?
좋아하시던가요?
누가요?
저기,
보민이요?
예.
좋아하죠. 공짜인데.
공짜인데?
직접 내가 가갖고, 거기 사무실에 내가 갔었어요. 가갖고 거기 이제, 먼저 나가기 전에 이제, 그 물건들이 좀 있더라고요. 나가기 전에 물건들. 거기서 이제 좀 좋은 것들 골라주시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안정환 이혜원 부부의 단란했던 그때 그 시절.
약간 기분 좋아졌나 봐요, 애기가.
빨리.
같이 찍으면 좀 안심이 되나 봐요.
엄마 깍
온 가족이 함께 가족 사진을 찍던 날, 늘씬한 자태를 뽐내는 엄마와 차세대 미스코리아 리원이, 영원한 테리우스 아빠까지.
어때요? 저 이만하면 모델로도 손색 없겠죠?
장난꾸러기 리원이 여기저기 분무기 장난에 한창이고 이때 리원이 레이더에 딱 걸린 잠자리. 그 왕성한 호기심에도 잠자리는 무섭긴 무서운 모양. 이럴 때 찾는 사람은 딱 한 사람이라는데.
리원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진짜 아빠가 좋아? 어때요? <laughs> 아빠가 좋대요.
이리 와봐.
<laughs>
무서워, 아빠 안 놔줘.
리원아, 엄마가 들으면 서운하겠다. 아빠가 그렇게 좋아? 잠자리와의 한판 승부, 부느냐, 날라가느냐. 급할 때도 아빠부터 찾고 보는 리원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엄마랑 멋진 왕자님 아빠, 엄마 아빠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가 직접 확인시켜 드릴게요.
왜? 근데 잘 좋은데 않는 거야.
두 분 애정 싸움도 정도껏 해주세요.
자리에 앉는 것까지 세심하게 배려하는 남편이에요.
예, 아무튼 뭐 저는 운동선수니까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보이고 기쁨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열심히 다해서 여러분한테 기쁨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항상 열심히 운동하고 있겠습니다. 다음에 또 이럴 때는 또 여러분한테 더 많은 기쁨을 드리고 좋은 모습 보이고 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닭살 저리 가라.